제주도 공군부대에서도 연쇄 사고가 발생했다. 전날 제주 서귀포시 소재 공군부대에서 연습용 뇌관이 터지면서 예비군 6명과 교관 1명이 다쳤다. 다행히 7명 모두 찰과상과 이명 등 경상에 그쳤고 병원 검사에서 특이 소견도 없었다고 공군은 전했다. 사고 원인은 길이 6cm 직경 6.5mm의 연습용 뇌관 폭발로 추정되며 상급 부대 감찰실이 정확한 경위를 조사 중이다. 그런데 하루 전 파주 적성면 육군 포병부대에서도 모의탄이 폭발해 장병 10명이 부상했다. 이 중 2명은 중상을 입어 충격을 더한다. 해당 모의탄은 발사 효과 묘사기로 24발이 장착되며 전기식 점화로 일발씩 작동하는 구조였다. 그러나 10명이 동시에 다친 점에서 한꺼번에 폭발했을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다. 정확한 원인은 군사경찰이 막바지 조사 중이다. 국회 국방위 유용원 의원은 이 탄은 물이 새우거나 고온 노출 시 폭발 위험이 있어 주의가 필요하다고 경고했다. 또 과거 이상 폭발 가능성으로 한때 사용 중지 지시가 내려진 적도 있다고 밝혀 물관리의 허점을 지적했다.